자, 오늘은 어, 탈린에서의 마지막 날이네요. 내일 저희가 이제 탈린에서 어, 라트비아의 리가로 지금 떠날 예정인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여정을 어, 올드타운, 탈린의 올드타운에 돌아보지 못했던 곳들을 다시 한번 가려고 합니다. 아, 탈린이 지도를 보면은 어, 녹색이 되게 공간이 많습니다. 지도상에. 이런 공원이 많다라는 얘기죠. 어, 탈린은 정말 공원이 아름답고 잘 가꾸어진 곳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민들의 삶의 질도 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laughs> 대신 지금 여기는 어, 물이 완전히 녹조예요, 녹조. 어, 녹조라떼네. 가을이 참 예쁘다, 탈린도. 자, 저 건너편에 체육 시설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아, 저기 지금 유모차가 또 오고 있는데 탈린에서 많이 보는 게 어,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젊은 엄마들이에요. 어, 예쁘고, 그리고 여기가 육아휴직 제도가 잘 돼 있는지 아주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네요. 아, 이제 구도심에 들어왔네요. 어, 이쪽으로는 저희가 가지 않았는데 이 탈린이 성벽으로 구도심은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보면 어, 성벽을 중심으로 안쪽에 에, 우리나라는 뭐 관청이나 그런 게 있었었죠. 근데 여기에는 어, 주거시설들이 완전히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산성은 이제 방어의 목적이어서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음, 고창의 모양성이나 낙안읍성, 홍성의 그 홍성읍성 같은 경우에는 어, 성 안에 사람들이 주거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시설들이 되어 있죠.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전번에 와서 어, 봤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쭉 걸어가면 돼. 어, 여기도 학교인가 보다. 자, 이 탈린 이 올드타운 성의 특징은 저렇게 성벽의 위를 지붕으로 쌓아가지고 어, 비나 눈으로부터 어, 사람을 보호했다는 게 좀 어, 다른 특징이고요. 근데 이제 저런 게 자칫 잘못하면 성이 공격받을 때 화재가 일어날 수 있는 좀 취약한 구조가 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해양박물관, 뭐 케이지비 감옥, 디자인 박물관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린이 어디 한쪽에서 보면은 저렇게 둥글고, 아, 저렇게 돼 있구나. 앞쪽에서 보면은 어, 반뿔원 구조로 돼 있네. 아, 여기는 완전히 어, 앞에는 원 모양이고 뒤에는 직선인데, 어, 여기도 아주 예쁘네요. 오, 이야, 여기도 하나 담아야 되겠다. 아, 여기는 물받이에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렇게 그냥, 이제 여기처럼 이렇게 밑이 조금 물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구조도 있고요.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탈린은 지금 이런 자갈길로 되어 있는 곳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자갈길을 갈 때 좀 많이 힘든 길입니다. 어, 특이한 거는 오늘은 관광객들이 지금 거의 안 보이네요. 어, 탈린도 요즘 핫한 관광지여서 많이 들어오고, 어, 탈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일일 관광으로 많이 온대요.
이쪽에 나오지.
음, 헬싱키, 그러니까 북유럽을 갔다가 헬싱키에서 배 타고 어, 하루에 관광 갔다가 다시 헬싱키로 돌아가는 그런 관광이 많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어, 탈린 사진 하면 많이 나오는 곳이죠. 어, 이야, 어, 자, 탈린의 골목길입니다. 지금 저희는 해양박물관 쪽으로 가고 있어요.
탈린 성밖은 이렇게 숲으로 돼 있고요. 어우, 이 성루. 어, 앞에서 보면은 둥근 모양인데 뒤에서 보면은 절벽으로 되어 있네요. 자, 애들이 지금 현장 학습하는데 외국에 와보면 이렇게 현장 학습할 때 반드시 안전옷을 이렇게 착용을 해요. 어, 이건 아주 우리도 도입해야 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 성벽에 있는 문인데, 어,
저게 다 성벽이 감옥이야.
어. 그렇지. 성, 성벽 자체도 하나의 스스로 가, 만들어 놓은 감옥이지. 정말 한적하게 이렇게 걷는다는 거는 대단한 행운이에요. 와, 이런 성벽을 이렇게 고즈넉하게 걷는다. 아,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지금 시멘트로 되어 있는데 햇볕이 안 들고 습기가 많으니까 이렇죠. 어, 실은 이런 집들도 다 지금 시멘트 외벽이에요. 시멘트 외벽인데 우리도 이렇게 아름답게 칠할 수 있는데 못 칠하는, 우리는 이렇게 지금 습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구조가. 근데 여기는 습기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이쪽에 되게 시멘트 건물들입니다. 대부분들이. 아, 올드타운 호텔이 아주 예쁘게 보이네요. 어, 저기서 돌아갈 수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네. 있어봐. 내가 갔다 올게. 올드타운 호텔에 어, 여기도 성곽인데, 아, 자, 우리 탈린에서 많이 보는 게 저 굴뚝이에요. 굴뚝. 옛날에 예, 했던 굴뚝 공장들의 흔적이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아, 여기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어, 지금 해양박물관 쪽에 거의 다 왔어요. 진짜 이 성벽에 둥근 라운드가 진짜 여기는 많네. 음, 이 건물도 예쁘네. 자, 현장 학습 왔네, 애들이. 자, 여기 나가면
사람들도
여기가 해양박물관입니다.
음, Maritime Museum. 한번 밖에 나가서 해양을 한번 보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서 전탑이 보이고, 그러게 제일 지금 낮은 데를 이 해양박물관 건물은 어, 건물만 아름답지 실제 안에 해양박물관 안에 들어가면 볼거리는 그렇게 좀 없다고 합니다. 어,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있는데 음, 어른들이 보기에는 조금 어, 약하다라는 그런 말이 있고, 근데 이 둥근 외형 때문에 에, 이 탈린의 에, 사진에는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탈린의 상징이다. 어우, 이거 뭐하나? 뭔가를 조사하는 것 같은데, 구조물인데.
조사하는 것 같아.
아, 저기 전탑이 보이고, 저 지금 보이는 쪽이 바다입니다. 바다고. 자, 여기서 보면 저 울라프 교회 첨탑도 보이고 그러네. 지금 앞에 공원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 십자가와 지금 길쭉하게 있는데 이게 뭐 큰 작품인가 봐요. 지금 전문 촬영사가 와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 아, 어, 오늘 또 날씨는 죽입니다. 자, 여기가 해양박물관 쪽 입구네요. 어, 지금 이게 시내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됩니다. 다 누군가를 추모하는 것 같아요.
이거 방금 왔어.
여기에 뭐가 사연이 있나 보죠. 여기가 해양박물관입니다. 아, 여기도 뭐 건물들이 아주 예쁘죠. 여기 단체 관광들이 많이 오는 곳이고요.
자, 여기 이제 뭐
쓰리 시스터 호텔.
쓰리, The Three Sisters 호텔인데요.
호텔인데?
여기가 건물이 하얀이,
아,
아, 이게 세 개, 세 쌍둥이 건물이네요. 이렇게. 그래서 Three Sisters 호텔. 참 이런 거 많죠. 우리 샌프란시스코에 갔었을 때 다섯 개 건물이 있었었고, 어, 이제 좀 가다 보면 저기 울라프 교회고, 어, 저기도 곧 나올 텐데, 음, 케이지비.
케이지비.
잠깐만.